안녕하세요, 마린입니다.
아리입니다.
이번에는 아린님이 어, 음,
연구소 오픈.
첫 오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네가 나보다 더 키가 큰 느낌이야.
아니야. 실제로는 내가 더 착한. <coughs>
일단 농장부터 소개해 <laughs> 주세요. 실제로는 나, 나이가 당신이 나보다 어린데.
소개해드릴게요. 당신? 여보세요.
네?
아니야. 들어왔지, 농장?
네, 들어왔어요. 돼지하고 소하고 닭하고 양 키우고 있네요.
이게 아리, 마리님이 텍스처를 끼워가지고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는 비록 지났지만.
음, 이게 가장 이뻤다.
아, 이, 이 꽃 이거야, 이거.
아, 그거 나 살짝 좋아하긴 한데 라, 나는 라일락이 더 좋아.
이제 연구소 안을 구경하러 갑시다. 구경하러 갑시다. 먼저 일 층.
일 층은 여기 밥 먹는 데인가요?
뭐, 어, 어, 어,
회의장 같은 곳이군요. 어, 날아졌네.
어.
우와, 이뻐.
그리고, <laughs> 진짜네.
완전 이뻐, 이거.
예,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오르도 있고, 양조기도 있고.
이 층.
와, 잘 만들었다, 너 진짜.
일 층.
생, 나, 내가 생각해.
이 층은 뭔가 허전하고 동그랗고. 어? 어, 어, 나, 나도 잘래. 나 여기서.
<laughs> 야, 너 일어나면 머리 껴있을 텐데.
난 여기서. 아닌데? 어, 밖에서, 어.
어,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일라.
이런 부작용이 있었군.
아, 아, 나. 이 층은 아무튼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지하 빨리 오세요.
음, 쭉. 네, 들어갑니다.
지하 내려갈게요. 지하. 여기는 일단 여기 들어와 보세요. 책상.
네?
밑, 밑에 거, 밑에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아, 철문 아니구나? 아니, 그냥 다락문 아니고.
어. 여기.
음,
의자가 뭔가 이상하죠? 자리가 없어서.
자리, 좀, 좀.
책상. 여기 책상.
네, 제가 열어드릴게요.
여기는 물이 있고요. 여기 동굴 가는 길.
네, 그냥 물이요.
하필이면 여기, 여기 옆에 딱 동굴이 있어가지고요.
우후.
횃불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어. 횃불 밝히기. 야, 야, 동굴이 굉장히 넓네. 어, 박쥐도 있다. 동굴이 굉장히 넓어.
동굴 탐사 시작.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동굴이 어? 저, 저쪽에. 어.
아, 반대편으로 갔어. 어, 여긴, 어, 잠깐만. 여기 숨겨진 비밀 통로가!
여기, 어?
음, 개, 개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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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굴 짱 넓은데? 야, 이러다 우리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설마.
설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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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굴 짱 넓어. 여기 한 개, 열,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길 있어.
일단 내가 문 쪽으로, 문 쪽에 발광석 이렇게 설치해줄게.
어.
쪽, 이쪽이라는 표시.
야, 여기 풀 있어.
풀?
여기.
거기서 농사지을. <laughs> 어, 철이다!
응, 나도 철 발견 했어.
어, 여기도 철 있네.
여기도 철 있어. 자.
내가 이쪽 밝힐게.
응. 왜?
박쥐가 이상하게 보이네.
야, 여기 동굴 왜 이렇게 넓어? 봐봐.
나도 넓어. 어, 여긴 끝이고.
여기 짱 넓어.
야, 네가 가는 곳은 다 넓나 봐. 나는 내가 가는 곳은 다 좁아.
아, 나 이제 돌아갈래.
왜?
이, 이러다 길 잃어버리겠어. 들어갑시다. Hi hi.
Hi. 우와, 진짜 넓다.
그치. 야, 어, 야, 이쪽이었지?
응.
갑시다.
나머지 동굴 탐사는 서바이벌로 나중에. 아, 이거 내 맵이었었다면 완전 좋을 텐데, 그치? 그러면 이거 저, 전력 질주 켜가지고 다다다다. 어, 여기 아니구나. 내가 잘못 왔네.
여기. 자, 나와서, 오, 어디야?
응. 어, 나도 날아서.
어, 여기 있다.
야, 진짜 너 어디?
여기. 나 여기 있어.
여긴가? 어, 여기 있다. 어, 풀 무성하게 자랐네. 어.
야, 나는 이미 연구소에 있지로. 나 연구소야.
부럽다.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하하하하하.
<laughs>
어, 그쪽 맞아.
이쪽 맞아?
그쪽, 어, 아니, 이- 어.
아, 이쪽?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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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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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자, 이렇게. 어디?
난 일단 텍스처,
어, 여기 맞네. 이렇게 쭉 가서,
텍스처 낀 걸로 봐야지. 우와. 개뿔. 응?
여기,
텍스처 낀 게 더 나아.
여기였나? 니 거는